한 병실의 고요를 깨운 건 단 하나의 주사였습니다. 환자는 평소처럼 치료를 받기 위해 팔을 내밀었고 의료진은 익숙한 동작으로 약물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그 익숙함 속에 숨은 아주 작은 어긋남 하나가 삶을 송두리째 뒤집어 버렸습니다. 주사가 투여된 뒤 약 이십 분. 환자는 갑작스러운 호흡 곤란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얼굴은 창백해지고 의식은 흐려졌습니다. 의료진이 급히 심폐소생술에 나섰지만 생명은 더 이상 그 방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너무 빨랐고 너무 허무했습니다. 사건의 실마리는 약물 투여 기록에서 드러났습니다. 간호조무사가 준비한 주사는 원래 계획된 약물이 아니었습니다. 비슷한 이름, 비슷한 용기, 가까운 보관 위치. 병원은 혼동하기 쉬운 환경이 실수를 부추겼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생명 앞에서 혼동이라는 한마디가 얼마나 무거운 대가를 만들어내는지 이번 사건은 잔인할 만큼 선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해당 약물은 환자의 상태와 맞지 않는, 오히려 치명적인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종류였습니다. 주사를 맞은 환자의 몸은 즉각적으로 과민 반응을 보였고 시간이 촘촘히 쌓이기도 전에 심정지가 찾아왔습니다. 준비 단계에서 약물명만 한 번 더 확인했다면, 혹은 이중 체크 시스템이 있었다면, 혹은 약물 보관 방식이 조금만 더 분명했다면 그 짧은 이십 분은 다른 흐름을 탔을지도 모릅니다.